자, 이번에는 React에서 사용되는 이 JSX라는 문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JSX는요, HTML 같지만 보시면 HTML 같이 생겼죠? 근데 이게 자바스크립트로 변환돼요. 이것은 React component를 작성할 때 사용하는 문법인데요. HTML이랑 비슷하지만 지켜야 할 규칙이 몇 가지 있습니다. 동영상 하단에는 제가 준비해 놓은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그 문서를 확인하면서 함께 이 JSX 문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태그는 꼭 닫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div 태그를 열었으면 이렇게 닫아줘야 한다는 거죠. 보시면 이게 닫아줬죠. 근데 만약에 가끔씩 HTML에서요, input 태그를 닫지 않을 때도 있는데요. JSX에서는 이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오류나요. 한번 해볼까요? 뭐 요거 날려보고 input type은 text 하고 닫아봅시다. 저장하면은 여기 이렇게 오류가 나버렸죠. 오류 났어요 하면서 JSX 컨텐츠가 끝나지 않았다 라고 오류가 났죠. 언제나 꼭 닫아주어야 해요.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input 같은 거는 이렇게 닫아도 되긴 하지만 사실상 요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이걸 self closing tag라고 부르는데요. 한 번 열은 태그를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닫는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 이상의 element는 무조건 하나의 element로 감싸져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return 쪽에 div, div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오류가 나요. 한번 직접 해볼까요? 이 자리에서 div, div, 한쪽에는 hello, 한쪽에는 bye 라고 입력했는데 뭐라고 오류가 났죠. 이것은 모든 태그 두 개가 이상이 되면은 하나로 감싸줘야 된다. 즉 이거를 div 하고 이쪽에 div 하고 하면은 고쳐진다는 거죠. 근데 가끔씩은 굳이 이 두 개를 렌더링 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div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된다는 게 조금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React 16.3에서 fragment라는 게 생겼어요. 아, 정확히 16.2군요. 16.2에서 도입된 fragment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여기서 component 한 다음에 여기서 fragment 불러와 주고요. 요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얘를 분석하게 됐을 때 이 자리에 extra div가 따로 없죠. 만약에 우리가 이 자리에 div라고 해줬으면은 불필요하게 div가 생겼었을 텐데 보시면은 여기에 불필요한 div가 있는데 이걸 만약에 fragment를 해준다? 아이고, 그렇게 된다면은 여기에 불필요한 div가 사라지게 되겠죠. 이번에는 JSX 안에서 자바스크립트 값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name이라는 값을 만들고 이 name 값을 그대로 들고 있는 이 문자열 값을 이 자리에 나타나게끔 해볼 건데요. 이러한 작업을 할 때는 이 콧수염처럼 생긴 중괄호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한번 직접 해볼까요? 기존의 얘를 다 지워주고요. Div 열어주고 hello name 이라고 해준 다음에 name 값을 만들어 줍시다. 뭐 react라고 해줄게요. 이 자리에 react라고 나타났죠. 여기에 뭐 다른 거 적어볼까요? hello velopert 느낌표 하면 이렇게 나타나겠죠. 근데 여기서 이 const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자면 여기 이 자리에 var a는 hello 라고 선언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if true 라고 해서 지금 값이 true니까 여기 있는 게 언제나 실행되겠죠? 그리고 여기 안에서 또 var a는 bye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 내부에서 console log a를 하면은 당연히 방금 bye라고 했으니까 bye가 나타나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블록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console log a를 하게 됐을 때 bye라고 나타납니다. 분명히 블록에서 a를 선언해서 bye로 설정해 뒀는데 이 블록 바깥에 있는 a 값도 bye로 바뀌었죠. 이게 scope가 함수 단위여서 그래요. 이게 a라는 값이 유효한 곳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죠. 반면에 let은 어떨까요? Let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쪽에 hello라고 선언을 해줬죠. 이쪽에 if true일 때 여기서 또 let을 선언해서 let a는 bye라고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console log a 했을 때 bye가 나타나고 그리고 이 바깥에서 console log를 했을 때는 요 처음에 선언했던 이 hello 값이 나타나게 됩니다. Let과 const의 경우에는 scope가 이 블록 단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a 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유효한 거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hello a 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유효한 거죠. 이 내부에서는 얘는 bye인 거고 이 바깥에서는 얘는 hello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 var, const, let 어떨 때 사용해야 할까요? 일단 var 같은 경우에선 ES6에선 더 이상 쓰지 않고요. 그리고 const 같은 경우에는 한번 선언하고 고정적인 값을 사용할 때 선언하시면 되고, 그리고 let 같은 경우는 한번 선언하고 나서 바뀔 수도 있는 그런 값을 사용할 때는 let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건부 렌더링을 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React에서 저희가 아무리 아까 전에 자바스크립트 값을 사용하게 될 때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요 안에서 if 문을 바로 사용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흔한 방법으로는 이렇게 삼항 연산자를 사용하는 거예요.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 이 자리에서 1 더하기 1이 2라면 맞다. 아이고, 맞다. 또는 틀리다. 이런 식으로 구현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에 3이 들어가면 틀리다가 나타나게 되겠죠. 또는 특정 값이 true일 때만 보여지게 하고 false일 땐 안 보여지게 하고 싶다. 그럴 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name 값이 velopert 그러면은 여기서 div를 하나 렌더링 해주죠. velopert 라고. 그럼 만약 여기 느낌표를 없애요. 그러면 안 나타나죠. 이런 식으로 and 연산자를 사용하셔서 조건부 렌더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조건이 여러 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 조건이 여러 개 됐을 때는 보통 이 JSX 바깥에서 하는 게 좀 일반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굳이 JSX 내부에서 여러 가지 조건을 가지고 렌더링을 하고 싶다. 그렇다면은 IIFE라고 해서 함수를 선언하고 바로 실행하는 방식으로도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쪽에 function 하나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번엔 value란 값을 설정할게요. value란 값을 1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value가 1이다. 그러면은 return 1이다. 그리고 요거를 뭐 이런 식으로 해주죠. 2다, 3이다 라고 해주고 return 없다 라고 해주자. 이렇게 1이다, 2다, 3이다 했어요. 그리고 지금 안 나타나고 있죠. 제가 아까 뭐라고 말했죠? 함수를 선언한 다음에 바로 호출해 준다고. 요걸 감싸주고 뒤에서 호출해 주는 거죠. 그럼 네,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2 넣어주면 2다가 나오고 3 넣으면은 3이다 라고 나오게 되겠죠. 뭐 여기에 if문 대신에 스위치문을 사용하던 뭘 하던 상관없겠죠. 이걸 또 다른 방식으로 구현하자면은 이거 대신에 화살표 함수라는 문법을 사용해서 하면은 조금 더 깔끔해 보일 수도 있겠죠. 이 화살표 함수는 this argument super, 뭐 this argument super 이런 개념이 없는 함수예요. 이 화살표 함수는 앞으로 ES6에서 자주 사용하게 될 것이니까 동영상 하단에 있는 참고 링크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어서 나머지 JSX 규칙들인 뭐 스타일, class name, 그리고 JSX 내부에 사용하는 주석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